여러분이 지금 듣게 될 이야기는 단순히 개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생존, 희생, 그리고 죽음을 두 번이나 초월한 깊은 충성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는 불타는 집에서 시작됩니다. 불길이 하늘을 붉게 물들일 정도로 높이 치솟았습니다. 그 안에는 가족이 갇혀 있었고 그들과 함께 그들의 셰퍼드견도 있었습니다. 소방관들이 도착했을 때는 이미 늦은 상태였습니다. 부모님은 떠났고 집은 파괴되었으며 재 속에 움직이지 않는 개가 누워 있었습니다. 화상을 입고 생명 없는 상태로 모두가 그가 죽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에 일어난 일은 누구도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면 왜 이 개를 기적이라고 부르는지, 그리고 왜 그의 이름이 행운이라고 불리는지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은 지금 어디서 이 이야기를 보고 계신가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시고 영웅은 모든 형태와 크기로 나타난다는 것을 믿는다면, 심지어 네 발로 걷는 영웅도 있다는 것을 믿는다면 구독을 잊지 마세요. 개는 위험이 닥치기 전에 그것을 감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가장 강한 본능도 운명을 막을 수 없습니다. 새벽 2시 47분 119 신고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집에 불이 났고 빠르고 공격적으로 번지며 집 전체를 집어삼켰습니다. 그 집에는 젊은 가족이 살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두 자녀, 그리고 한 마리의 셰퍼드견. 소방관들은 현장으로 급히 달려갔습니다. 그들 중에는 김민수라는 39세의 조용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20년간 소방관으로 일하며 수많은 화재와 비극을 보았지만 이번 사건은 그의 마음에 영원히 남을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도착했을 때 현장은 혼란 그 자체였습니다. 불길은 지붕을 뚫고 분수처럼 솟아올랐고 창문은 하나씩 폭발했습니다. 이웃들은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소란 속에서 민수의 가슴을 칼로 베는 듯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개의 울부짖음이었습니다. 공포나 고통이 아닌 마치 애도하는 듯한 울음이었습니다. 소방관들은 집 안으로 들어가려 했지만 불은 이미 너무 많이 집어삼켰습니다. 벽은 무너지고 계단은 연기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너무 늦었습니다. 부모님은 떠났고 아이들은 빠져나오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셰퍼드견은 문 근처에 웅크린 채 재로 뒤덮인 채 발견되었습니다. 움직이지 않고 털은 타버리고 눈은 감겨 있었으며 심장은 뛰지 않았습니다. 그의 몸은 화상을 입었고 다리는 뒤틀려 있었습니다. 그는 무언가를 지키려 했던 것입니다. 작고 녹아버린 장난감, 봉제 인형이었습니다. 아이들을 보호하려 했던 거야. 민수가 속삭였습니다. 아무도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소방관들은 고개를 숙였고 가장 강인한 이들조차 눈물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들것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개를 위해서였습니다. 그들은 그의 몸을 조심스럽게 옮겼습니다. 잔해나 시체처럼이 아니라 마치 그가 아직 살아있는 것처럼. 그들에게 그는 여전히 살아있었습니다. 민수는 소방서로 돌아가는 내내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울부짖음, 그 몸, 작은 봉제 인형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그는 의료팀에게 개의 시신을 화장을 위해 보관해달라고 부탁했지만 뭔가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는 그 셰퍼드견에게 제대로 된 작별 인사를 하고 싶었고 어쩌면 이름을 지어주고 싶었습니다. 그는 싸움꾼이었어. 민수가 말했습니다. 자신을 구하지 못했어도 그들을 구하려 했어. 그들은 개를 뒷방에 철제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늦은 교대를 마친 수의사 테크니션이 이야기를 듣고 마지막 확인을 위해 스캔을 하겠다고 제안했습니다. 그들은 항상 마지막 확인을 받을 자격이 있어요. 그녀가 말했습니다. 민수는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청진기를 가져와 타버린 털에 대고 기다렸습니다. 침묵, 다시 옮겨, 갈비뼈 근처로. 여전히 아무 소리도 없었습니다. 그러다 아주 미세한 움직임이 들렸습니다. 쿵, 멈춤, 쿵. 테크니션의 눈이 커졌습니다. 그녀는 손전등을 가져와 동공을 확인하고 목 아래를 만졌습니다. 맙소사, 그녀가 숨을 몰아쉬며 말했습니다. 살아있어요. 숨은 거의 없지만 살아있어요. 민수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럴 리 없어. 하지만 사실이었습니다. 재 속에서 끌려나온 그 생명 없는 몸에 맥박이 있었습니다. 희미하고 점점 약해지지만 분명히 있었습니다. 민수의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그는 도우러 달려갔습니다. 그들은 셰퍼드를 담요로 감싸고 산소를 공급하며 수액을 주입했습니다. 매 초가 중요했습니다. 수의사 사무실에는 필요한 시설이 없었습니다. 민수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를 죽게 두지 않을 거야. 그가 살아남은 모든 것을 생각하면. 그는 개를 트럭에 싣고 응급동물병원으로 전속력으로 달렸습니다. 사이렌을 울리고 비상등을 켜고 마치 자신의 아이를 구하듯 운전했습니다. 병원에서는 팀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셰퍼드를 안으로 급히 옮겼습니다. 튜브, 전선, 모니터, 심폐소생술, 그리고 마침내 숨소리, 그리고 또 한 번, 그리고 약하지만 쉰 목소리의 짖음. 그는 살아남았습니다. 그들은 며칠 동안 그를 집중 관리했습니다. 3도 화상, 연기 손상, 갈비뼈 균열, 한쪽 눈은 열 노출로 인해 영원히 감겨버렸습니다. 하지만 그 심장은 계속 뛰었습니다. 확인할 때마다 더 강해졌습니다. 그 개는 죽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는 불을 이겨냈을 뿐 아니라 그것을 초월했습니다. 민수는 매일 방문했습니다. 물, 간식, 그리고 그가 의식이 없을 때도 곁에 앉아 있었습니다. 넌 그냥 개가 아니야. 그가 속삭였습니다. 넌 진짜 영웅이야.
4일째 되는 날, 개는 한쪽 눈을 떴고 민수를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으르렁거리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단지 신뢰의 눈빛이었습니다. 그때 민수는 그를 놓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넌 보호소에 갈 게 아니야. 나와 함께 할 거야. 2주 후 그는 흉터와 절뚝거림을 안고 퇴원했습니다. 민수는 그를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뒷마당, 오래된 트럭, 벽난로 옆에 아늑한 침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 속삭였습니다. 넌 지옥을 겪었어. 하지만 이제 집이야. 널 행운이라고 부를게. 모든 면에서 넌 여기 있을 자격이 없었는데도 살아남았어. 행운은 그를 올려다보며 화재 이후 처음으로 꼬리를 흔들었습니다. 모든 흉터가 눈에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것은 영혼에 새겨집니다. 그리고 행운은 두 가지 모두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분리 후의 삶은 쉽지 않았습니다. 행운의 몸은 치유되었지만 밤은 길었습니다. 그는 갑자기 깨어나 숨을 헐떡이며 눈을 크게 뜨고 방안을 서성였습니다. 때로는 잠을 자면서 낮고 부서진 울음소리를 냈습니다. 마치 아직 불길 속에 있는 것처럼. 하지만 민수는 그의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매일 밤 행운에게 말을 걸며 그의 침대 옆 바닥에 앉아 손을 그의 등에 올리고 말했습니다. 이제 안전해, 친구. 최악을 이겨냈어. 내가 여기 있어. 민수는 행운을 구한 것뿐 아니라 행운도 민수를 구했습니다. 하지만 민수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그에게는 형제 이준혁이 있었습니다. 준혁은 달랐습니다. 대한민국 육군 훈련관으로 날카롭고 규율이 잡히고 집중력이 뛰어났습니다. 그는 많이 울지 않았고 말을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행운을 처음 보았을 때 그는 오랫동안 멈춰 서 있었습니다. 그는 다가가 행운의 눈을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 개는 뭔가를 겪었어. 그리고 행운은 으르렁거리거나 짖지 않았습니다. 그는 똑바로 서서 경계하며 준혁에게서 익숙한 무언가를 인식한 듯 보였습니다. 같은 고통, 같은 목적. 몇 주가 지나며 준혁은 더 자주 방문했습니다. 그는 훈련용 공, 줄다리기 로프, 그리고 명령어를 가져왔습니다. 처음에는 간단한 것들, 앉아, 기다려, 따라와. 행운은 빠르게, 거의 너무 빠르게 반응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똑똑한 것이 아니라 목표를 향한 추진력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오후, 준혁은 민수를 따로 불러 말했습니다. 이게, 그가 말했습니다. 본능, 순종, 용기가 있어. 이보다 덜한 군인도 봤어. 그에게 두 번째 임무를 줄 생각은 없어? 민수는 망설였습니다. 그는 이미 너무 많은 걸 겪었어. 준혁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바로 그거야. 그는 싸움이 뭔지 알아. 그리고 보호하는 법도 알아. 그렇게 행운의 다음 챕터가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민첩성 훈련, 그 다음은 장애물 코스, 냄새 탐지, 군중 대응, 모의 스트레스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매번 행운은 뛰어났습니다. 오래지 않아 그는 준혁의 개인적인 감독 아래 공식적으로 군견 훈련에 등록되었습니다. 불 속에서 끌려나온 그 셰퍼드견은 이제 조끼, 배지, 부츠를 착용했습니다. 하지만 민수는 걱정했습니다. 행운은 평화와 집을 찾았습니다. 그를 다시 위험 속으로 보내는 것이 옳은가? 준혁은 그를 안심시켰습니다. 그를 이용하는 게 아니야. 그에게 목적을 주는 거야. 그리고 그는 이걸 원해. 민수, 그를 봐. 그는 일할 때 살아있어. 민수는 준혁이 옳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3개월 후 행운과 준혁은 해외로 파견되었습니다. 최전선 전투는 아니었지만 정찰 지원과 탐지 임무였습니다. 하지만 임무는 실제였습니다. 그들은 미지의 지형, 외국의 위협, 그리고 매 순간의 위험에 직면했습니다. 하지만 행운은 번창했습니다. 그는 폭발물을 탐지해 생명을 구했고 지뢰밭을 통해 순찰을 이끌었습니다. 한 번은 짖으며 준혁이 문을 여는 것을 막았고 몇 초 후 그들은 tripwire를 발견했습니다. 행운은 팀의 일원이 아니라 팀의 수호천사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평범한 임무를 마치고 준혁이 캠프로 돌아왔습니다. 행운은 목줄을 풀고 팀원 중 한 명과 공놀이를 하며 쿨 다운 중이었습니다. 10분 후 그는 사라졌습니다. 그들은 모든 곳을 수색하고 그의 이름을 불렀으며 주변 지역을 샅샅이 뒤졌습니다. 아무 흔적도, 발자국도, 피도, 소리도 없었습니다. 그냥 사라졌습니다. 준혁은 패닉에 빠졌습니다. 그의 손이 떨리며 보고했습니다. 내 개가 없어졌어. 그는 도망치지 않아. 뭔가 잘못됐어. 하지만 적이 몰랐던 한 가지 이점이 있었습니다. 행운은 군견 표준 프로토콜로 목걸이 아래에 GPS 추적기가 내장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추적기를 열었습니다. 신호가 깜빡였습니다. 준혁은 화면을 믿을 수 없다는 듯 바라보았습니다. 신호는 마을이나 들판, 육지가 아니라 바다에서 왔습니다. 해안에서 1마일 떨어진 곳이었습니다. 준혁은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장비를 챙기고 옷을 벗고 바다로 뛰어들었습니다. 파도가 그를 덮쳤고 소금물이 그의 눈을 따갑게 했습니다. 그는 추적기를 가까스로 고정하며 점점 더 가까워졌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것을 보았습니다. 물 위에 간신히 떠있는 무언가에 묶인 로프 더미. 그는 더 빨리 헤엄쳤습니다. 제발, 제발. 그가 다가갔을 때 그는 그것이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무겁고 젖어서 해조류로 미끄러운 돌에 묶인 몸뚱이. 그것은 행운이었습니다. 입은 닫히고 눈은 감겨있고 다리는 축 늘어져 있었습니다. 바다 밑으로 끌려가 익사하도록 내버려진 것이었습니다. 그를 데려간 자들은 그를 훔친 것뿐 아니라 끝장내려 했습니다. 준혁은 칼을 꺼내 로프를 끊었습니다. 행운의 몸은 떠올랐지만 생명도 소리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준혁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안 돼. 이렇게 끝낼 순 없어. 그가 중얼거렸습니다. 지금 아니야. 네가 겪은 모든 걸 생각해.
그는 숨을 깊이 들이쉬고 물속으로 잠수했습니다. 완전한 침묵 속에서 그는 행운의 푸른 몸에 입을 대고 가슴을 압박하며 또 다시, 또 다시 반복했습니다. 그들은 수면 위로 떠올랐고 준혁은 계속했습니다. 자, 행운, 숨을 쉬어. 한 번만, 한 번만 신호를 줘. 그리고 미세한 움직임, 기침, 약하고 처량한 짖음. 행운은 아직 살아있었습니다. 그는 거의 4분 동안 물속에 있었고 산소도, 빛도, 도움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준혁이 그를 찾을 때까지 버텼습니다. 그들은 그를 해안으로 끌어올렸습니다. 팀은 그를 둘러싸고 산소를 공급하고 몸을 따뜻하게 하며 생체 신호를 모니터링했습니다. 의료진조차 불가능하다고 말했지만 행운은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불길을 이겨냈고 이제 바다를 이겨냈습니다. 사람과 개 사이의 유대는 깨질 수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유대가 불, 물, 그리고 가장 어두운 위협으로 시험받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행운이 바다에서 기적적으로 구조된 후 상황은 느려지지 않았습니다. 준혁과 민수에게 행운은 단순한 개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전사이자 생존자였습니다. 하지만 행운에게는 여전히 긴 여정이 남아 있었습니다. 신체적으로 그는 지쳤고 전투의 흔적이 그의 몸에 남아 있었습니다. 한때 두껍고 당당했던 그의 털은 흉터로 얇아졌습니다. 그의 다리는 바닷물의 긴장으로 아팠습니다. 그리고 그의 정신은 몸보다 더 치유가 필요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행운은 자신의 임무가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알았고 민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몇 주간의 훈련을 더 마친 후 그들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준혁은 기지로 돌아가야 했지만 민수는 행운과 함께하며 회복을 도왔습니다. 하지만 행운은 예전의 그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문 옆에 앉아서 서성이고 징징거렸습니다. 그는 침대에 누워있는 것만으로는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목적이 필요했습니다. 행운, 무슨 문제야, 친구? 민수가 어느 날 저녁 물었지만 대답은 없었고 낮은 으르렁거림과 다시 서성이는 소리뿐이었습니다. 민수는 준혁에게 전화했습니다. 그들은 이에 대해 이야기했지만 준혁은 아직 돌아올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민수는 소리에 잠에서 깼습니다. 문에서 나는 부드러운 긁는 소리였습니다. 처음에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행운은 이미 귀를 세우고 문을 똑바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극, 극. 민수는 조용히 일어나 문으로 다가가 창문을 통해 밖을 내다보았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냥 마당뿐이었습니다. 뭐야, 친구? 그가 중얼거리며 문을 열었습니다. 행운은 민수가 막을 틈도 없이 밖으로 돌진했습니다.
행운, 기다려. 하지만 너무 늦었습니다. 행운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총알처럼 마당을 가로질렀습니다. 민수는 심장이 뛰며 따라갔습니다. 그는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공기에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집 모퉁이에 다다랐을 때 그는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보았습니다. 5명의 남자들, 어두운 옷을 입고 장비를 들고 은밀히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에 장치가 있었습니다. 폭탄이었습니다. 작았지만 위험했고 덤불 속에 숨겨져 타이머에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민수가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그는 앞으로 나아가려 했지만 그 순간 행운이 행동에 나섰습니다. 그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앞으로 돌진하며 민수가 처음 듣는 강렬한 짖음으로 울부짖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분노와 경고가 섞인 소리로 민수의 등골을 서늘하게 했습니다. 남자들은 얼어붙었습니다. 행운의 갑작스러운 공격에 당황했지만 빠르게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행운은 그림자처럼 공기를 가르며 앞으로 돌진했고 민수를 충격에 빠뜨릴 정도로 강렬한 으르렁거림과 함께 폭탄의 전선을 입으로 물고 잡아당겼습니다. 그 순간 민수의 본능이 작동했습니다. 그는 남자들에게 달려가며 소리쳤습니다. 엎드려, 집에서 떨어져. 너무 늦었습니다. 행운이 전선을 물어뜯는 순간 금속이 끊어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남자들은 쥐처럼 흩어졌습니다. 하지만 타이머는 여전히 작동 중이었습니다. 민수는 행운에게 달려가 그의 목줄을 잡고 끌어당겼습니다. 그들에게는 몇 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민수가 행운을 폭탄에서 끌어내는 순간 뒤에서 큰 폭발음이 터졌습니다. 폭발은 파편을 날리며 땅을 흔들었습니다. 잠시 동안 모든 것이 조용해졌습니다. 민수는 폭발의 충격에 눈을 깜빡이며 멍해졌습니다. 그는 가슴이 쿵쾅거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행운. 그는 아래를 내려다보았습니다. 행운은 숨을 헐떡이며 눈을 크게 뜨고 있었지만 살아있었습니다. 민수는 그를 꼭 끌어안으며 손을 떨며 방금 일어난 일을 깨달았습니다. 그 폭탄은 그와 민수를 겨냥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행운은 둘 다를 구했습니다. 해냈어, 친구. 민수가 감정이 북받쳐 목소리가 갈라지며 속삭였습니다. 경찰은 폭발 직후 도착했습니다. 폭탄 처리반이 조사에 나섰습니다. 폭탄을 설치한 남자들은 체포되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사실이 있었습니다. 이웃들은 폭발 소리를 듣고 민수와 행운이 그곳에 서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개를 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영웅을 보았습니다. 행운은 민수의 생명뿐 아니라 그 동네 모든 사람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그날 밤 늦게 민수는 거실에 앉아 있었고 행운은 그의 발치에 있었습니다. 그의 생각은 여전히 충격에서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행운은 단순한 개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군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수호자였습니다. 그는 영웅이었습니다. 넌 내가 셀 수 없을 만큼 나를 구했어, 친구. 민수는 행운의 귀 뒤를 긁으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민수는 몰랐습니다. 행운의 진정한 시험은 아직 오지 않았다는 것을. 며칠 후 준혁이 파견에서 돌아왔습니다. 그는 폭발이 있었던 그날 밤의 일을 알고 있었고 민수의 집에 들어서자 말없이 행운을 보았습니다. 문 옆에 조용히 하지만 경계하며 앉아있는 행운을 보고 준혁은 미소 지었습니다. 그의 소명을 찾은 것 같군. 그는 항상 그걸 가지고 있었어. 민수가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준혁은 행운 앞으로 걸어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알지, 행운. 그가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우린 많은 걸 겪었어. 하지만 우리 앞에 아직 임무가 남아있어. 이번엔 네가 이끌 차례야. 행운은 그를 올려다보며 그의 눈에는 아는 것, 준비된 것, 꺼질 수 없는 불꽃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떠나기 전 문에서 노크 소리가 들렸습니다. 민수가 문을 열자 낯익은 얼굴이 보였습니다. 그날 아침 만난 경찰 친구였습니다. 경찰은 그에게 종이 한 장을 건넸습니다. 군부대에서 온 편지였습니다. 그들은 행운의 영웅적 행동을 보고 그를 엘리트 K9 부대에 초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를 세계에서 가장 인정받고 명예로운 군견 중 하나로 만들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해냈어, 행운. 민수는 편지를 보며 속삭였습니다. 행운은 생명을 구했을 뿐 아니라 그가 항상 채워야 했던 자리를 얻었습니다. 어떤 영웅은 제복을 입고 어떤 영웅은 목줄을 찹니다. 하지만 모든 영웅은 기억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폭발 이후 행운, 민수, 준혁의 삶은 잠잠해졌습니다. 행운은 공식적으로 군 K9 부대에 입대했고 민수와 준혁은 그를 자랑스러워했지만 행운이 더 큰 운명을 타고났다는 느낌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폭발, 구조. 행운은 항상 적절한 장소, 적절한 시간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행운의 용기의 진정한 시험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평범한 날처럼 시작되었습니다. 준혁과 행운은 임무를 위해 출발했습니다. 그들의 목표는 지역 외곽의 적 진영에서 정보를 수집하는 것이었습니다. 민수는 몇 주 만에 처음으로 집에서 쉬고 있었는데 전화가 왔습니다. 이른 아침이었습니다. 전화가 한 번, 두 번 울렸고 준혁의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민수, 뭔가 일이 생겼어. 행운이 없어졌어. 민수의 위장이 꼬였습니다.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뭐, 없어졌다고? 준혁은 잠시 침묵했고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우린 매복당했어. 함정이었어. 행운. 그는 공격받았어. 그들이 그를 데려갔어. 행운은 매복이 시작되었을 때 가장 먼저 반응했습니다. 언제나처럼 그의 본능은 날카로웠습니다. 그는 그날 생명을 구했고 숨겨진 지뢰를 알리며 병사들을 안전한 곳으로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혼란 속에서 행운은 어깨에 총상을 입었습니다. 준혁은 그에게 다가가려 했지만 적들이 그들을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민수의 머릿속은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는 행운을 잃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이 함께 겪은 모든 것을 생각하면 안 되었습니다.
그는 그의 개가 밖에서 싸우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항상 싸웠습니다. 시간은 하루로 바뀌었습니다. 민수는 전화에 매달려 소식을 기다렸습니다. 준혁과 팀은 적진을 샅샅이 뒤지며 모든 도구를 사용했지만 흔적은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무력감이었습니다. 그날 밤 민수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는 창가에 앉아 달을 바라보며 행운이 그를 구했던 모든 순간을 떠올렸습니다. 그들이 공유했던 유대, 그것은 단순한 동료애가 아니었습니다. 불, 상실, 전투를 통해 단련된 사랑이었습니다. 그는 그것을 잃을 수 없었습니다. 갑자기 그의 전화가 울렸습니다. 준혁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를 찾았어. 민수의 심장이 멈췄습니다. 준혁의 메시지에는 좌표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이 수색 중인 지역은 적진 깊숙한 위험한 곳이었습니다. 민수는 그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았습니다. 그들은 빨리 행동해야 했습니다. 준혁은 소규모 팀을 구성해 캠프에 잠입해 행운을 구출할 계획을 세웠지만 민수는 기다릴 수 없었습니다. 그는 행운이 도움을 기다리며 밖에 있는 동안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재킷을 집어들고 문을 나서 곧장 만남 장소로 차를 몰았습니다. 도착했을 때 준혁은 이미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많은 말을 나누지 않았습니다. 말은 필요 없었습니다. 그들은 해야 할 일을 알았습니다. 계획은 간단했습니다. 행운을 찾는다. 그를 구한다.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그들은 빠르고 조용히 움직였습니다. 행운의 마지막 위치는 GPS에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빽빽한 덤불 속을 기어가며 낮게 엎드려 적의 순찰을 피했습니다. 그리고 그를 찾았습니다. 민수에게 영원히 남을 순간이었습니다. 행운은 땅에 누워 있었고 그의 몸은 멍들고 털은 흙과 피로 엉겨 있었습니다. 그의 숨은 얕았습니다. 그는 끝까지 싸웠지만 간신히 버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민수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행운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눈은 여전히 힘과 사랑으로 가득 차 민수를 바라보았습니다. 행운, 민수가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행운은 움직이려 했지만 할 수 없었습니다. 그의 다리는 약했고 그는 너무 많은 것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민수는 한 가지를 알았습니다. 행운은 아직 포기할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준혁은 행운 곁으로 달려가 필요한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총상은 심각한 손상을 입혔습니다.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그들은 그를 의료시설로 빨리 데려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일이 생겼습니다. 그들이 이동을 시작하자 행운이 으르렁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몸이 긴장했습니다. 민수는 혼란스러워하며 그를 보았습니다. 무슨 일이야, 친구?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적병사들이 경계를 설정하고 빠르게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준혁의 눈이 커졌습니다. 움직여야 해. 지금. 위험해. 하지만 행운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남은 힘을 다해 일어서서 민수와 다가오는 위험 사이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안 돼, 행운. 민수가 속삭였습니다. 하지만 행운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는 낮고 위협적인 으르렁거림을 냈습니다.
안전한 곳으로 가. 준혁이 재촉했습니다. 우리가 막을게. 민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그는 행운을 두고 떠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영웅적 행동으로 행운은 앞으로 돌진했습니다. 그는 다가오는 병사들에게 돌진하며 그들의 공격을 받아내 민수와 준혁이 탈출할 귀중한 시간을 벌어주었습니다. 그는 남은 모든 것을 다해 싸웠습니다. 그는 전사였고 보호자였으며 영웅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는 적의 총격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총소리가 울렸고 행운은 땅으로 쓰러졌습니다. 그의 몸은 떨렸습니다. 민수의 심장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는 행운 곁으로 달려가 그를 품에 안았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민수는 흐느끼며 사랑하는 개를 끌어안았습니다. 너 아니야, 행운. 지금 나를 떠날 순 없어. 하지만 행운의 눈은 여전히 맑았습니다. 그는 민수를 올려다보며 꼬리를 약하게 흔들었습니다. 마치 모든 것이 괜찮을 거라고 말하는 듯했습니다. 넌 내가 셀 수 없을 만큼 나를 구했어. 민수가 속삭였습니다. 마지막 숨을 내쉬며 행운은 민수의 손을 핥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머리는 부드럽게 땅으로 떨어졌습니다. 민수와 준혁은 싸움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임무를 완수했고 적은 패배했습니다. 하지만 행운, 그는 진정한 영웅이었습니다. 그들은 집으로 돌아왔지만 민수의 마음에 생긴 구멍은 결코 채워질 수 없었습니다. 행운은 모든 것을 주었습니다. 그의 충성, 그의 용기, 그의 생명. 하지만 그는 모두를 구했습니다. 세월이 흐르며 생명을 구하고 죽음을 초월하며 진정한 희생의 의미를 세상에 보여준 셰퍼드견 행운의 이야기는 전설이 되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군인들뿐 아니라 그의 용기에 감동받은 모든 이들의 마음속에서 경외심을 가지고 불렸습니다. 민수와 준혁은 그의 기억을 계속 이어갔습니다. 영웅은 결코 잊히지 않아. 민수는 하늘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그리고 행운은 결코 잊히지 않을 거야. 행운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삶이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많이 넘어져도 계속 나아갈 이유가 항상 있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인간이든 동물이든 우리 모두는 보호하고 사랑하고 중요한 것을 위해 싸울 힘이 있습니다. 행운은 단순히 생존한 것이 아니라 번창했고 그렇게 함으로써 진정한 용기가 무엇인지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행운의 놀라운 이야기와 민수, 준혁과의 끊을 수 없는 유대에 감동받았다면 그의 유산이 사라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아래에 댓글을 남기고 이 용감한 셰퍼드견의 궁극적인 희생에 대해 들어야 할 친구들과 공유하세요. 제복을 입든 목줄을 차든 진정한 영웅은 모든 형태로 나타난다는 것을 세상에 보여줍시다. 그리고 구독을 잊지 마세요. 더 감동적이고 놀라운 이야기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놓치고 싶지 않을 겁니다.
행운처럼 여러분도 누군가의 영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용기, 충성, 그리고 결코 포기하지 않는 마음의 힘을 믿는 우리 커뮤니티에 동참하세요. 강하게, 용감하게, 그리고 항상 옳은 것을 위해 싸울 준비를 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